위편장쾌한의원 김진석 원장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힘들어하는 과민성대장증후군에 몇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변비형, 설사형, 변비설사 혼합형, 복통형 또는 경련형, 가스형 등이 있는데, 오늘은 이 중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전형적인 과민성 대장이라고 생각하시는 설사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상적인 사람들은 하루에 대개 형태가 있는 대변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교과서적으로 보자면 하루 3번까지도 정상적인 형태로 대변을 본다면 정상 범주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3회 이상으로 대변을 자주 보거나 혹은 3회 이하로 보더라도 대변이 너무 무르게 나오거나 혹은 형체가 없이 풀어지는 설사 양상으로 본다면 과민성 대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저희 한의원에 이러한 과민성 대장을 호소하면서 내원하시는 분들은 하루 3회 이상의 횟수에 아주 무르거나 혹은 형체가 없이 나오는 설사 양상의 대변 양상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하루 10번 이상의 설사 양상의 대변 상태를 호소하기도 합니다. 저희 한의원에 내원한 환자 중에서 하루 한 15번 정도 대변을 보는 기사분이 계셨는데, 정상적으로 운전을 할 수 없을 정도였지만 약 한 5개월 내지 6개월 정도의 치료로 나중에는 하루에 3번 내지 4번까지 대변 횟수가 줄어든 사례도 있습니다. 우리 몸 중에서 소화기관, 즉 식도, 위, 소장, 대장 등은 하나의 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한쪽에 문제가 생기면 인접 부위나 혹은 멀리 있는 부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위장하고 대장입니다. 위장과 대장 사이에는 기다란 소장이 존재하지만 위장 안으로 들어온 음식물의 영향으로 대장에 곧장 나쁜 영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를 설명하는 이론이 바로 장 위 반사 혹은 위 대장 반사라고 부릅니다.
우리 인체에서 뇌 다음으로 신경망이 복잡한 곳이 위나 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설명하자면 위나 대장 반사작용은 미주신경이라 하는 뇌신경의 중계 과정에 의해 나타나기도 하고, 혹은 미주신경에 중계가 없어도 위나 장 내에 있는 자체 신경망을 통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즉, 비어있는 위장으로 음식이 들어오고 위는 이를 연동운동으로 음식물을 갈고 부수고 혼합하게 되는데, 이러한 연동운동이 미주신경의 중계에 의해서나 혹은 자체 신경망의 중계에 의해서 항문 위에 있는 하부 직장이나 S상 결장으로 영향을 미쳐서 그 대장 안에 들어있는 대변을 항문 밖으로 배출하고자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이 자극이 미미하거나 혹은 견딜 수가 있어서 참게 되면 배변감이 없어져서 대변을 보지 않아도 되는데, 과민성 대장 환자들은 이 자극이 너무 강하여 참을 수 없게 됨으로써 식사 도중이나 혹은 식사 직후에 곧장 화장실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식사 도중이나 식사 직후에 화장실을 가는 과민성 대장 환자들은 위장이나 대장, 그리고 미주신경 혹은 자체 신경망의 어딘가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